이 방송은 보고 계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사람 속도에 맞추겠다. 네, 그 뜻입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예를 들어 네, 저렇게 혼자 가더라도 무리하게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뒤에 차 오나 보고 천천히 따라가셔야 돼요. 물론 이제 앞에 가는 선두분도 경험치가 좀 더 많으시면은 뒤에 자기 동료들이 왠지 바로 못 따라올 것 같은 상황이면 굳이 혼자 나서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경험치의 차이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뒤를 안 돌아보고 혼자 가셨죠. 네, 저렇게 혼자 가시면은 뒤에서 이제 경험이 있는 전방 뒤에 경험이 있는 라이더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맞춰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좀 더 경험이 쌓이면은 앞에서도 뒷사람들을 배려한 네, 주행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라이딩 경험치의 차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이제 슬슬 빠이빠이를 해야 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슬슬 네, 차선을 바꿔야 될 때가 됐네요. 이게 뭐야? 뭐 하는데? 뭐지? 뭐지? 뭔가 합니다, 지금. 뭔가 하는데? 뭐지? 아, 대한민국 애국시민연합인데, 아, 뭔가를 했네요. 근데 끝났어요. 젠장. 아, 지금 타이밍이 아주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아쉽네. 뭐 구경 좀 할까 했는데. 이동. 자, 뒤 보고 이동합니다. 보고 갑니다. 저 친구들. 자, 다음에 또 보자고. 저 지금 엉덩이 말리기 시전 중이죠. 자, 다음에 또 보자고. 끝에 있는 분. 저게 이제 엉덩이 말리기인데, 여름에 라이딩 많이 해본 분들은 많이 알 수 있습니다. 저게 이제 엉덩이에 땀이 차서 잠깐 잠깐 말리면서 가는 겁니다. 저렇게 엉덩이 들어가지고. 근데 스쿠터는 엉덩이 들기가 힘들어요. 저야 물론 지금 메쉬 방석을 깔았는데, 아시겠지만 발판의 축이 스쿠터는 몸의 중심보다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엉덩이 말리기를 하려면은 거의 투명의자 고문 자세를 취해야 됩니다. 자, 차선 바꿀 때 뒤에 버스 안 오나 체크하고, 이쪽에서 미친놈 안 들어오나 체크하고, 그러면서 차선 바꿉니다. 이쪽에서 미친놈 안 들어오나 체크합니다. 이 택시 끼어 들어오지 않나 주의하면서 갑니다. 자, 좋습니다. 교차로는 항상 이런 식으로 위험 요소가 도사리기 때문에 항상 체크, 체크. 네, 끝없이 체크하세요.
이게 처음엔 귀찮을 수 있어도 나중에는 그냥 자기도 모르게 체크하는 사태가 벌어지기 때문에 훨씬 훨씬 안전해질 수 있는 겁니다. 자, 좋아요. 일단은 교차로는 무사히 넘어갔고, 자, 이제 목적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이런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이런 트럭 옆에 지나갈 때는 나란히 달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미친 척하고 이렇게 나란히 달린다. 저 차가 갑자기 좌회전 하면은 그대로 갈려버린다. 예, 밑으로 깔려 들어가서 여러분은 가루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저런 트럭들은 최대한 멀리 거리를 두고 뛰어서 운행하세요. 뛰어서. 웬만하면 그냥 근처에 붙질 마세요, 여러분들이. 자, 숄더 체크 계속 하면서 차선 바꿉니다. 내 뒤엔 언제든지 과속하는 차가 달려올 수 있다라는 전제 깔고 들어갑니다. 자, 강남 쪽에 오니까 확실히 벌써부터 이제 카마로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범블비죠. 요게, 잠깐만, 어디 트랜스포머가 또 교차로입니다. 사거리. 그냥 가지 마세요. 옆에 차 오는 거 보고 가세요. 자, 이런 식으로 제 앞으로 끼어들 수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택시 저거, 잠깐 뒤에서 박은 것 같은데? 아닌데? 왼쪽이 박혔는데? 어쨌든 네, 차가 그래도 비싼 수입차라 네, 견적 좀 나오겠네요. 아이고. 자, 어쨌든 가던 길 가겠습니다. 자, 항상 차선을 바꾸는 차들이 있을 때는 내 차선까지 강제로 들어오지 않나 계속 주의하면서 갑니다. 언제든지 들어올지 모른다라는 가정을 갖고, 이 왼쪽에 있는 차도 오른쪽으로 갑자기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브레이크에 손을 얹고 속도 줄이면서 가는 겁니다. 상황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랑 차들이 항상 다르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변수라는 게 항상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염두를 해 두시고 운행을 하셔야 돼요. 그런 걸 계산 안 하고 멍하게 신호만 보고 달리면은 정말 큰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결국은 그런 건 뭐냐면 센스가 없다는 얘기죠. 네. 항상 차선을 바꿀 때도 저렇게 뒤에 차가 안 오나 보고 들어갑니다. 항상 멍하게 있지 마세요. 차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계속 보고, 그리고 특히 교차로에서는 차선 변경, 내 신호가 떨어져서 앞으로 갈 때도 항상 꼬리를 물고 오는 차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쪽에서 오던 차들이 이쪽 신호가 끊기면은 꼬리를 물고 오겠죠. 네, 그때 그런 차들이랑 박으면은 거의 골로 갑니다. 안전운전 공복주의, 라이더 모집.
자, 여러분들 백수이신 분들은 저기 연락 많이 해보세요. 라이더 모집 중이랍니다. 자, 어쨌든 그런 식으로 꼬리 무는 차들이 엄청나게 과속을 하기 때문에 그런 차들이 오지 않나 체크하고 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신호 바뀌었죠? 다행히 이번에는 꼬리 무는 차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꼬리 무는 차는 없어요. 하지만 반드시 체크는 하고 가셔야 됩니다. 본인의 눈으로. 체크 안 하고 가면은 언젠가 꼬리 무는 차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시도 때도 없이 나타납니다. 그런 걸 체크 안 하고 여태까지 살아남으셨다, 여러분이. 그거는 여러분이 운전을 잘한 게 아니라 로또 사세요, 로또. 네, 여러분들이 그동안 운이 좋았단 얘기입니다. 근데 그 운이 언제까지 갈 수 있을지 정말 모릅니다. 네, 운이 언제까지 갈 수 있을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운이 좋았다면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운을 만드세요. 직접 체크하시면 네, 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차선 바꿀 때도 뒤에 안 오나 체크하고, 네, 계속 체크하세요. 자, 전방 주시하라 그랬죠. 전방 주시. 자, 전방 시야 확보 안 하면은 여러분 골로 갑니다, 진짜. 네, 조심하시고요. 자, 차들이 막혔네요. 자, 막혔을 때 일로 넘어가더라도 앞에 차 안 오나 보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맞은편에도 차 오고 있습니다. 자, 전방시야 확보하라 그랬습니다. 전방시야 확보. 자, 저렇게 중앙선을 넘어서 달리시는 배달하시는 분들도 자주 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막혀서 나 저 앞으로 좀 나가고 싶어 할 때 뒤 체크하고 뒤에 차 없나 체크하고 튀어나가세요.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죠. 자, 아가씨분들이 있을 때는 속도 줄여주시고, 네, 사람이 도로에서도, 도로는 사람이 다니는 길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이 도로로 들어왔을 때는 사람을 먼저 보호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여러분들 인기남이 될 수 있어요. 어? 막 빵빵거리고 막 꺼지라고 이러지 마세요. 그래도 사람이, 자, 전방 주시하라 그랬죠. 전방 주의. 전방 주시 안 하면은 진짜 위험합니다, 여러분. 네, 전방시야 확보 계속 누누이 강조하지만 전방시야 확보해 주시고요. 나 마트를 가야 되는데 내가 어디로 오는 거냐 지금. 전방시야 확보 안 하다가 자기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모를 때가 있어요. 아, 이거 아주 위험한 상황이죠. 자, 이런데도 왼쪽에서 차 안 오나 오른쪽에 차 안 오나 보고 갑니다. 자, 마트에 들려서 뭘 좀 사가야 돼요.
아, 벤리다, 벤리. 요즘에 벤리가 배달용으로, 비즈니스용으로 진짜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근데 좀 궁금하긴 해. 더 비싸지 않나, 벤리가? 국산 스쿠터보다? 그래도 수입 스쿠터인데 왜 요즘에는 수입 스쿠터나 수입 오토바이를 배달 업체들이 더 많이 쓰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중국집 배달 오토바이는 꿋꿋하게 꿋꿋하게 도시백 시리즈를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좌우 확인하고 갑니다. 항상 동네 길 갈 때 전방 주의하라 그랬죠. 전방 주의, 전방 시야 확보. 위험합니다, 진짜. 조심하세요. 지금 딴 데 볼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전방 시야 확보. 항상 전방. 여러분 주변에 어떤 유혹이 있다 하더라도 전방 시야 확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큰일 나요. 사고 나요, 사고. 자, 조금 늦게 갔더니 뒤에서 택시가 아주 난리를 칩니다. 빨리 가라고. 자, 잠시 류덕이의 회전을 좀 감상하세요. 이 류덕이 모습을 좀 가까이에서 찍은 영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제가 근접샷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좋습니다. 잘 굴러가고 있죠, 아주. 자, 이 정도는 달아주셔야 여러분 인싸 되는 거 아시죠, 요즘에. 명심하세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정말 길고도 긴 여정이었습니다. 제가 주행하는 동안에 힘들어 힘들어. 600R 정비해서 타야 되는데 지금 배터리가 방전이 돼가지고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올린 영상에 여러분들이 안전주행 할 수 있는 많은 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되게 도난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항상 회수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